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디쌤입니다. 아시아나항공 영상 면접 결과가 나온 지 꽤 됐는데요. 탈락한 분들도 엄청 많을 거고 당시에는 탈락했을 때 어, 너무 속상했을 건데 그 감정이 조금 식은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해서 아시아나항공에서 영상 면접 합격한 사람들의 특징이 어땠는지 조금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은요, 이번에 대한항공과 합병이 되고 또 실제 임원진들의 많은 이 교체가 일어나게 되면서 채용 과정 또한 굉장히 대한항공화가 거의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기존의 아시아나항공 채용에서 늘 보였던 이 보이지 않았던 허들, 나이컷도 완벽하게 없어졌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대한항공에서 그 인하공전의 비율이 굉장히 많았다면 아시아나항공에서는 그 비율이 상당히 적고 또 일반 사 년제 이 친구들의 합격 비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세부적으로 영상 면접 합격한 친구들의 이 이력서 스펙과 정보 포인트, 그리고 어, 영상 합격한 이유, 이런 포인트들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나이일 거기 때문에 나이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희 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이 년제 항공과를 졸업한 친구부터요, 여자 기준으로는 서른두 살의 합격자까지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뭐 상상도 못했을 나이죠. 여자 기준 서른두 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아시아나항공 영상 면접에서 어느 정도 이 지원자가 뽑고 싶은 그런 이유가 이력서상 혹은 이미지상 분명히 어딘가에 있었다면 이런 나이 때문에 커트를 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면접을 직접 보는 것을 선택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학교와 전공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보았는데요. 구체적으로 보면 이 년제와 사 년제의 비중이 어, 한 칠십 대 삼십, 즉 사 년제가 칠십 퍼센트, 이 년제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실제로 저는 마흔일곱 명 정도 영상 면접 합격자가 나왔고요. 그 중에서 마흔 명 정도의 친구들이 이 아시아나항공 영상면접 합격에 대한 이 설문조사를 응해 주었기 때문에 해당 마흔 명 정도 되는 친구들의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것을 안내합니다. 그리고 이 학교도 사 년제 같은 경우에는 전공이 뭐 굉장히 다양한데요. 뭐 예체능부터 수학 계열, 경영 계열, 뭐 어문 계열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인테리어 계열도 있고 뭐 굉장히 다양해서 전공에 있어서 어떤 폭은 굉장히 넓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항공과와 비항공과에 대한 이 비율도 정리를 해봤는데요. 육 대 사 비율이 나옵니다. 실제로 비항공과가 육십 퍼센트, 항공과가 사십 퍼센트. 그래서 대한항공도 금번 채용에서 항공과 분들도 많았지만 비항공과 친구들도 많았거든요. 그리고 뭐 최종 합격자 같은 경우에도 항공과랑 비항공과가 저희 스튜디오 테디 기준으로는 반반입니다. 저희가 여섯 명 최종 합격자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시아나항공도 이번에 항공과만 집중적으로 뽑았다기보다는 다양한 전공을 보려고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년제 같은 경우에는 뭐 호텔과를 제외하고는 비전공자로서 이 년제 출신의 영상 합격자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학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칠의 학점을 최종 합격시켰던 경험이 있습니다. 뭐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경험으로 남아있는데, 이번에도 아시아나항공에는 서류 합격자, 즉 영상 합격자 중 이 점 후반대 학점을 가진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가장 높은 친구로는 사 점 삼까지 있네요. 여기서도 한 칠십오 퍼센트는 삼 점 오 이상이고요. 그 한 명을 제외하곤 대부분 삼 점 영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 테디 같은 경우에는 외국어 성적이 제가 계속해서 푸시를 하고 강조를 많이 해서 조금 높은 친구들이 많은 편이긴 한데, 금번 아시아나항공 영상면접 합격자들을 보니까 외국어 성적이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실제로 대한항공에 비교해서 확실히 외국어 성적 높은 친구들이 많다라는 게 체감이 확 되었습니다. 다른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어나 중국어와 같은 제이 외국어를 가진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제이 외국어를 가진 친구들은 소수인 것 같고요. 마흔 명 중에서 소수이고, 대부분 영어 성적이 제가 늘 이야기하는 팔백 점과 아이에이치 그 기준을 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팔백 점 플러스 아이에이치라는 세트로 한번 생각했을 때 전체 중에 거의 육십 퍼센트에 거의 육박하는 것 같습니다. 그보다 더 높은 성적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이 외국어 성적의 기준이 칠백 후반 토익 같은 경우, speaking은 아이에이치, 이게 기본 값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가장 평이한 성적으로 영상 합격을 한 친구는 아이엠 쓰리 하나로 합격한 친구가 한 명 있고요. 토익 점수 저희는 육백 점대는 거의 없기 때문에 낮은 성적 기준으로 보면 뭐 칠백 초중반의 아이에이치 친구가 조금 낮은 편이 될 수 있겠네요. speaking 하나만 내고 합격한 친구도 꽤 많습니다. 토익 하나만 낸 친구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첫 지원이냐 재지원이냐 라는 부분도 제가 직접 내용을 받았는데요. 첫 지원과 재지원은요, 어, 칠 대 삼입니다. 재지원자가 칠이고 첫 지원자가 삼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시아나항공에 지난번 채용이 떴을 때 지원했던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조금 재밌는 제가 조사를 한 건, 그럼 아시아나항공에 붙은 친구들 중에 바로 직전 대한항공에 영상 합격한 친구들은 어떨까라고 했을 때요, 굉장히 신기한 게 칠 대 삼이 나왔는데 불합격 합격자가 칠이고 합격자가 삼입니다. 그러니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둘 다 합격한 친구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항공에는 불합격을 해서 아, 나는 안 될 건 같다 해서 조금 내려놓고 영상을 촬영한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이 아시아나항공에서 합격을 많이 했어요. 조금 아이러니하긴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대한항공 영상 합격보다 조금 빡세게 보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다. 전반적인 어떤 보이스의 느낌, 말투, 자연스러움, 그 사람의 온전한 모습을 따뜻하게 보여준 친구들이라면 뭐 답변을 조금 뭐 절었다든지 내용이 부족하다든지 뭐 끊겼다든지 이렇게 하더라도 합격을 한 친구가 굉장히 많아요. 합격 포인트를 제가 다 받았거든요. 평소보다 촬영을 잘 못했고 부족했는데 합격해서 신기하다라는 평도 사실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뭐 영상에서는 정말 대략적인 이미지만 보고 스펙이나 이런 부분으로도 점수화가 많이 됐을 가능성도 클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 차 면접 아마 영상 합격자들의 수가 적진 않을 거거든요. 면접을 꽤 길게 보니까요. 그래서 실제 면접에서 우리는 보겠다라는 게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직전 서류 합격자들이 아까 있었잖아요. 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직전에 면접 어디서 탈락했냐라고 했을 땐 한 명만 최종 탈락이고요. 나머진 다 일 차 실무에서 탈락했던 친구였습니다. 저는 요즘에 참 많이 느끼는 게 항공사들 채용이 계속 진행되면서 이 최종 면접 과정에서 데이터를 남기는 게 확실히 많고 유행처럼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차 최종 면접에 가서 또는 삼 차 최종 면접에 가서 어 너무 이불킥할 만한 큰 실수를 하고 나오거나 면접관에게 너무 좋지 않은 인상을 보여주고 나왔을 때는 굉장히 다음번 서류 합격이나 영상 합격에 불리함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합격이 바로바로 안 돼서 조금 대기해야 되는 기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 면접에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최종 합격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종 면접에 가게 되었다면 합격할 확률이 정말 높은 거거든요. 거의 삼 대 일밖에 안 되잖아요. 높아봤자 오 대 일. 목숨 걸고 어떻게든 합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담았기 때문에 제 최근 영상들 대한항공, 에어로케이, 에어프레미아 이렇게 올려주긴 했는데 아시아나항공도 적용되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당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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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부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피 같은 경우에도 칠 대 삼 비율로 정석 어피가 칠, 자유 어피가 삼. 본인에게 어울린다면 저는 정석 어피를 추천하고요. 조금 정석 어피가 너무 별로다라고 싶었을 때는 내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자유 어피를 통해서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자연스럽고 나답고 예뻐 보이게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서 아마 이렇게 된 것 같고요. 복장 같은 경우에는 육 대 사인데요. 정석 면접복이 육, 그 다음에 자유가 사입니다.
그래서 정석 어필을 했음에도 자유 면접복을 입은 친구들도 소수 있는 거죠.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이건 뭐 자유인 것 같아요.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장점을 또 극대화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복장과 어피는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면접장 갈 때는 기본 면접복을 입고 또 이 정석 어피 가능하다면 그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모든 항공사들의 어피 규정이 지금 다 원복되고 빡세지고 있습니다. 자유로 풀어줬던 것들도 대부분이고요. 대한항공 인수합병을 통해서 지금 뭐 에어부산, 에어서울 같은 엘씨씨 항공사도 다 그 appearance 규정이 다시 빡세지고 있습니다. 다 변경이 되고 있고요. 촬영 장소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인터뷰박스 부산점을 운영하고 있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뭐 있는 데이터 그대로 보면 이거는 비율로는 나오지 않는데요. 칠 대 삼 비율로 인터뷰박스와 같은 이제 공간을 빌려서 한 친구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집에서 한 친구들. 그래서 집에서 한 친구들은 대부분 자연광을 받거나 뒤에 배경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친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괄호하고 연한 핑크 벽지, 아이보리 벽지 이런 식으로 본인이 촬영한 배경 색깔까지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칠 대 삼 정도 비율이다라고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본을 암기한 건요, 뭐 저희는 표현력이라고 해서 정말 자연스럽게 진짜 이 진심을 지금 이 순간 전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게 되려면 대본을 읽기보다는 암기를 하는 게 확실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칠 대 삼의 비율로 완벽하게 암기를 한 친구, 그리고 부분적으로 대본을 읽은 친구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암기를 한 친구들은 완벽하게 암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아시아나항공이 이력서 부분에서 외국어 스펙 부분이랑 학점이랑 그리고 자격증 경력 부분에 있어서 가산점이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서비스나 안전 관련된 자격증은 저희 전체 인원 합격한 친구들 중에서 다섯 명 빼고는 최소 하나 이상의 자격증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서비스나 안전 관련된 자격증. 그리고 경력상 네 명을 제외하고는 증명이 가능한 경력 경험을 하나씩은 이상 최소 넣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력서 부분에서 점수를 잘 받은 친구들이 영상 면접 합격도 조금 높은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저평가된 스펙과 어학성적증, 자격증 이런 부분들 외면하셨던 분들도 제가 늘 강조했던 것처럼 사실 이력서라는 건 하고 싶은 지원자가 많을수록 상향 평준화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 부분까지 신경을 써줄 수 있다면 충분히 영상 합격뿐 아니라 면접장 가서도 더 당당하고 더 떳떳하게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영상 합격 포인트 다 기록을 받았는데요. 스튜디오 테디 여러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실수를 했던 친구들도 많아요. 왜냐면 뭐 질문 자체가 달랐다 보니까, 그리고 기간도 굉장히 타이트했다 보니까요. 근데 실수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려고 했다는 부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자연스러운 밝은 미소, 그리고 말하는 듯한 목소리, 표현력을 완벽하게 넣으려고 했습니다. 따뜻한 보이스, 신뢰감 주는 목소리로 따뜻하게 떨려도 잘 웃었다. 편안한 표정, 억지 미소하지 않았다. 한 번 절었는데 그게 자연스러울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두 번 틀리는 거는 자연스러워서 괜찮은 거예요. 충분히 그게 나쁜 건 아니죠. 절어도 웃으면 되고요. 그게 너무 잦으면 답답해 보이면 문제가 되는 거죠. 인위적이지 않은 모습, 처음과 끝까지 텐션과 미소 유지, 어, 생기 있는 표정과 톤 발성, 보이스가 가장 중요하다. 특유의 쪼 없이 어, 명쾌하고 또렷한 느낌, 과하지 않고 밝고 단단함. 그러니까 보이스 부분에 신경을 쓴 친구들도 많고, 저희가 영상 면접은 답변의 내용보다는 표정, 말투, 그리고 미소, 보이스, 표현력, 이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말투가 어색한 친구들은 반드시 고쳐야만 영상에서 그래도 합격할 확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습니다. 뭐 대한항공과 같이 영상 면접이 몇 번 진행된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지원하는 사람이라면 말투가 어색해도 영상에 합격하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근데 이제 초반에 처음 진행되는 이런 데이터가 많이 없는 곳들은 여러분들이 표정이랑 이 말투, 목소리만 신경 써도 그래도 수월하게 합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외운 답변을 토해내기보다 최대한 말하는 듯이 자연스럽게 담으려고 했다. 친절한 분위기와 따뜻한 느낌. 대한항공보다 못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번에는 어피도 셀프로 했는데 합격을 했다. 약간 이거 보면 이전에 진에어 영상 합격한 친구들의 그 합격 포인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진에어가 처음 영상 면접을 했을 때 그 느낌과 지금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문득 제 머리를 스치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시아나항공에 온 분들 중에 저기 진에어에서 높은 분들도 좀 넘어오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도 문득 느껴집니다. 어쨌든 영상에서도 조금 아쉬움이 있었다라는 친구들도 많은 걸 보면 완벽하게 정말 뭐 퍼펙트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어도 따뜻하고 자연스럽고 잘 웃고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줬으면 합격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력서 점수 부분도 상당수 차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건 전적으로 제 추측입니다. 여러분들도 어찌되었던 아시아나항공 이 영상 결과가 뭐 지금 합격한 친구들은 열심히 면접을 보고 있는 중이고요. 또 다음 아시아나항공이든 또 다른 영상 면접 채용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되니까 관련된 영상들 많이 올려뒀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다음 채용을 철저하게 준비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테디쌤이었고요. 앞으로 있을 채용들이 많으니까 뭐 영상 면접이 도입이 되든 안 되든 잘 준비해서 실력으로 잘 헤쳐나가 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